오,
아주 좋아요.
오, 추워.
침선이라 그래서 그냥 쫙 걸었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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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사장님! 아이, 그, 참. 그러다 떨어지면.
그래서 아까 초장에 그렇게 먹었더니 이게 또 땡기네. 이게 올라오면서 지랄을 해서 그래.
오, 아까 그 놈이네!
아까 그놈이
그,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에휴. 튕기지 마요.
아이고, 아까 그놈 맞다. 나하고 나하고 이런 인연이 있네.
와, 여기도 잡고. <laughs> 고생하셨어요.
아까 그놈은 안 들리는데 이거 수준이가 어떨까?
<laughs> 어디?
어, 나 달릴, 달릴 뻔했네.
어머, 이게 뭐야, 이게. 이야, 신발짝보다 더 커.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네.
아니, 소리 질러야죠. 그랬더란.
손 다쳐, 손 다쳐. 자, 내가 한번 잡아보자. 아, 멋져, 멋져, 멋져. 어이구, 크다.
거기 뭐 돌리고
아, 어이구 좋다. 어이구 좋아. 천천히 천천히. 흔들지 마요, 흔들지 마. 에이, 흔들지 말라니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아, 고기 건졌습니다. <laughs> 오, 쌍거리? <laughs> 역시 선수라. 오, 좋아요. 이야, 역시. 어이구, 좋다, 이것도. 손 조심하시고. 이야, 빵 봐. <laughs>
감사합니다. 씨알, 씨알 괜찮어. 씨알이 벌써 묵직해. 아, 씨알 좋다.
어이구. 야, 이거.
사십은 넘겠는데?
오호, 이거 봐. 좀 더 감아도 돼요. 너무 약해.
야,
오늘 완전 개 탔다, 개 탔어.
어머! 야, 이것도 사십은 넘네. 천천히.
오늘 놀래미 큰거 잡았는데, 놀래미 같은데.
<laughs> 오호. <laughs>
좋아, 좋아, 좋아.
와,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예? 어, 야, 이번에 아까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사십삼이 너무, 너무, 어우, 안쪽에서 하세요. 고기 안 떨어지게. 예. <laughs> 자, 줄 잡고 올리셔야 돼요. 튕기면 안 돼. 아, 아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나한테 왜 이렇게 떨어뜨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해결했어.
아유, 작은 거 아닌데 왜 작다 그래요?
보다 힘이 좋았나 봐.
어. 오호. 어이구, 조심. <laughs> 아, 저희가 오히려 공짜로 태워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?
글쎄, 앞, 앞으로 좀, 예, 시간 많으니까요.
잘 잡으셔서.
연락 좀 주세요.
커요?
저요.
어이구, 사자네.
가짜죠?
튕기지 말고요. 그렇죠, 부드럽게.
이거 뭐 오늘 못 담은 것 같아.
거기다가 한 마리.
엄청 있네.
아, 짧네.
<laughs> 아유, 왜 작다 그러세요? 근데
이거 대단하다, 야.
사자는 훨 남구만. 어, 자동으로 빠졌다. <laughs>
어, sorry, sorry. Thank you, thank you. 작아, 작아. 아, 얘기해. 아.